안녕하세요, 깡파리입니다. 오늘 제가 야시장에 와갖고 에 뭐냐 쌀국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쌀국수 요렇게 요렇게 볶음밥, 어? 아, 이렇게 딱 보이면서 에, 오늘 에, 그 뭐야 어 투어를 잘하고 와갖고 지금 배가 고파갖고 이제 야시장 와갖고 열심히 먹겠습니다. 자, 한번 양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아우, 쌀국수 정말 어?
이거 다시 찍어야 되겠다.
아, 다시 안 찍어도 돼. 이거는 틀려도 되는 거야. 아, 우리, 우리의 그 가이드님, 어, 여기 베트남에 살아요? 우리 가이드님이 오늘 고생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우리 홍마담, 유명한 그 홍마담이, 예, 뭐야, 볶음밥 시켰어? 응. 어, 볶음밥 먹고, 우리 또 여기 또 베트남 현지인 또 모시고 와서 <laughs> 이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우리 그 옛날 친구인데 베트남에 살아요. 한 이십 년 됐나? 삼십 년. 어, 삼십 년 됐습니다. 자, 아, 다시고 필요 없고, 자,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오, 맛 죽입니다. 맛 죽여. 아, 이게 진짜 오리지널 쌀국수네. 음. 아, 너, 또, 이 볶음밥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맛있어?
그리고 그 육수죠.
뭐?
그 육수라고 그거.
이거?
찍어서 먹는
음, 굿. 와, 이거, 자, 오늘 이걸로 먹고 빨리 숙소 들어가서 자겠습니다. 음, 뭐.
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? 와.
여기서 보니까 가성비도 좋습니다.
원래 여기는 반찬이 너무 없잖아.
이게 한 이천 원인가 삼천 원. 야, 이거 얼마냐?
육만 동.
육만 동이면 한 삼천 원, 삼천 원 꼴이네. 이거는 볶음밥은?
볶음밥은 오천 원. 오천 원.
십만 동, 아, 오천 원 되고. 요거는 고추구이는 요것도 한 오천 원 정도 되겠네. 아, 이거. 음, 맛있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먹고 영상 끄고 집에 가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